효진이가 맨 첫 verse를 하는데 되게 어려운 리듬이 많아요, 사실.
네.
따라 불러보면 굉장히 좀 힘든 리듬들이.
0.1초에도 담기는 진심, 깊은 진심.
우주할 때 이렇게 웃는 느낌? 노래할 때도 확 살아나거든요.
순간도 팽창하고 있는 큰 우주, 깊은 우주.
발음에서 들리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어요. 그래서 더 오버해서 불러라 이렇게 했는데
이 기분 뭐야 내 가슴 깊이 네가 퍼져간다.
헤이를 진짜 수백 번 했어요. 뭔가 이거 하나 때문에 전체적인 색깔이 다 바뀌어갖고.
헤이! 가볍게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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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
제이어스가 되게 맛깔나게 불렀거든요.
그곳에서 너를 만날래.
이런 발음이.
어,
Free에 저는 또
이게 우리의 청춘 유스 유스.
verse도 들어보면
어,
머금은 도시를 찾아.
아, 차차?
이런 거 되게 섹시하고 좋았어요. 이제는 온앤오프 멤버들한테 이렇게 이렇게 해라고 안 해요.
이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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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그냥 이렇게 하더라고요. 네.
어.
라라라라라.
효진이, 네.
아,
I feel alive.
MK.
음, 이것도 MK네.